이리공고에 재학 중인 홍성규 선수가 KPGA 스릭슨 투어에서 상금 누적 포인트 오 위로 KPGA 프로 선수 자격을 얻었습니다. 홍 선수는 KPGA 정회원 입회에 그치지 않고 일부 투어에 진출하겠다고 포부를 밝혔습니다. 김은서 기자입니다.
이남용 골프 아카데미 소속 선수들이 훈련하고 있습니다. 이 중에는 고등학교 삼 학년의 KPGA 투어 프로가 된 홍성규 선수도 있습니다. 홍성규 선수는 열아홉 살의 어린 나이에 KPGA 투어 프로 회원이 되었습니다. 이천이십삼 KPGA 스릭슨 투어에서 열다섯 차례 참석해 상금 순위 팔 위 안에 들어 투어 프로 자격을 얻었습니다. 열두 살에 골프를 시작한 이후 칠 년 만에 공식 투어 프로가 됐습니다.
어, 일단 여러 차례 좀 떨어지긴 했는데 이번에 좀 특전이라는 좋은 기회가 아, 운 좋게 좀 얻어 걸려가지고 특전 받아서 정회원 돼가지고 기분이 좀 많이 좋은 것 같아요.
홍성규 선수는 이번 대회를 위해 하루 여섯 시간 이상 훈련에 땀을 쏟았습니다. 더운 날씨에 훈련이 힘들 때도 있었지만 주변 사람들의 응원이 큰 힘이 되었습니다.
이번에 좀 많이 열심히 연습을 좀 많이 하긴 했었어요. 친구들도 응원 많이 해주시고 그리고 선생님도 응원해주시고 가족들 이제 같은 아카데미 형 누나들도 이제 많이 응원해줘가지고 더 열심히 했던 것 같아요.
홍성규 선수 레슨 프로인 이남용 감독과 동료 선수들도 홍성규 선수의 프로 진출을 진심으로 축하해줬습니다.
팔 차전까지 나가서 어, 통과가 된 사람이 내년 총 백이십 명이 아무래도 내가 가르치는 학생이 좀 어떤 상위 랭킹에 있거나 아니면 일부 리그에 들어간다는 것이 우리 팀의 큰 영광이고 또 주변의 어떤 동료들이 어, 그에 따라서 이렇게 같이 따라가지, 따라가서 같이 합류하면 얼마나 더 좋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.
앞으로 홍성규 선수는 코리안 투어 진출에 집중하기로 했습니다.
앞으로는 아직 일부 투어를 갈 수 있는 시드전 아직 남았으니까 그 전까지는 더 열심히 해가지고 한번 도전 한번 해보려고요.
십구 세에 KPGA 투어 프로가 된 홍성규 선수의 활약이 기대됩니다. 케이씨엔 김은서입니다.